언제까지 엄마가 필요할까? 항상 필요한 것 같거든, 존재가. 저기 바다하고 이렇게 그 태양이 만나는 수평선 저 끝까지 보이는 것처럼 엄마의 존재라는 거는 끝도 없는 것 같아. 와, 귀신 같네. 음, 나는 제일 걱정한 게 그거였어. 우리 애가 상처받을까 봐. 나도 이혼한 가정에 컸거든. 근데 이혼을 했다고 상처받는 건 아니었어. 이해해. 나만 버리지 않는다면. 그리고 내 탓이 아니라면. 나 때문에 이혼하는 게 아니라면. 나는 우리 아이한테 결혼 생활 했을 때도 얘기했어. 엄마 아빠가 좀 싸웠어. 너도 친구랑 싸울 수 있지? 그러니까 엄마 아빠 조금 싸워서 사이가 안 좋으니까 너 좀 이해해? 기다려줘. 항상 난 얘기를 했어. 그리고는 화해했으면 엄마 아빠 화해했어. 잘 하기로 했어. 애가 불안해. 눈치만 본다면. 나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였어. 눈치 보는 아이로 키우는 게 정말 싫었어. 그래서 아싸리 어차피 알 거면 깨놓자. 나는 어릴 때 그랬거든. 갑자기 엄마랑 둘이 살게 된 거야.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해서 엄마가 좋다 했지. 근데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없었어. 아, 그렇구나. 갑자기 아빠를 못 보구나. 갑자기 우리 남동생 못 보구나. 너무 슬프지만 울어봐야 뭐 하겠어. 경험자여서 그럴 수도 있었어. 우리 친정엄마가 살아 계실 때지. 내가 당장 갈 데가 없으니까 친정엄마 집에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일주일 있었을 때였어. 일주일째 주말에 아빠 집에 이제 아빠랑 같이 놀고 뭐 자고 왔는데 애가 이제 현타가 왔지. 아, 나는 이제 엄마 아빠랑 헤어져가지고 나는 엄마랑 이렇게 할머니랑 이렇게 여기서 살아야 되는 거를 이제 지가 느꼈겠지. 애가 대성통곡을 하는 거야. 진짜. 우리 애가 정말 순했어. 뭐 애 태어날 때부터 순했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는데 그렇게 우는 거를 처음 본 거야. 우리 엄마도 옆에서 같이 애를 키웠기 때문에 우리 애가 그렇게 등신같이 바보 같은 애인데 그렇게 애가 <gasps> 꺼, 어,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우는 거 알지? 애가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 엄마가 더 넘어갔어. 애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우리 엄마가 막 울고 난리가 난 거야. 내가 그냥 보고만 있었어. 안 달랬어. 다 울어. 울어. 응. 나도 마음은 아프지. 하지만 아니야 아니야 아빠 어디 간 거야 이런 얘기 하고 싶지가 않았어.
응. 다 울었어. 결국에는 왜 우는 거는 결국에 멈추게 돼 있어. 기다렸지. 멈추더라고. 어? 내가 했어. 우리 아들 잡고 엄마 아빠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 이제 한 집에서 안 살 거야. 잘 들어. 하지만 엄마는 세상에서 너를 제일 사랑하고 아빠도 세상에서 너를 제일 사랑해. 항상 너의 옆에 있을 거야. 너를 지키기 위해서는 엄마 아빠는 같이 안 있지만 항상 네 옆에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리고 너는 이제 엄마랑 할머니랑 살게 될 거야. 아빠 보고 싶어? 지금 당장 보여줄게. 언제든 아빠는 네 옆에서 네가 보고 싶으면 달려올 거야. 걱정하지 마. 어? 좀 떨어져 있는 거야. 응? 그랬더니 얘가 진정하더라. 항상 내가 물어봐. 감정을 많이 물어. 나는 감정. 그래서 학원을 영어학원도 바꿨어 최근에. 그래서 너가 힘들지 않아? 그래서 괜찮아? 따라갈 수 있겠어? 스트레스 안 받아? 늘 그거에 잘하고 있냐? 그래서 어느 정도 했냐? 이게 아니라 너가 힘들지 않느냐고. 그거를 계속 물어봐. 엄마는 그게 걱정이다. 힘들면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서 완벽하게 아는 게 더 <laughs> 오래 가는 건 어려운 또 잔인할 수 있지. 항상 완벽하게 알고 천천히 완벽하게 알고 가라. 천천히 완벽하게 알고 탄탄하게 가라. 난 늘 이주의거든. 좀 쉴까? 조금 괜찮다. 토닥토닥 재웠는데 갑자기 애가 대성통곡하는 거야. 우리 아들이. 깜짝 놀랐지. 왜? 아빠가 너무 보고 싶고 아빠가 불쌍하대. 괜찮아. 맞아. 너는 엄마 옆에 있는데 지는 아빠 옆에 없으니까 아빠 혼자 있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불쌍하네. 그걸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걸 아나 봐. 그 내가 솔직하게 너의 마음을 얘기해줘서 엄마 너무 고맙다 했어. 만일에 그거를 뭐 혼을 내거나 됐다. 자자. 아침에 뭐 유치원 가야 되니까 자자. 이렇게 했으면 애가 나한테 마음을 숨기겠지. 근데 그렇게 안 했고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아빠는 씩씩하잖아. 지금은 밤이 많이 늦었으니 자고 주말에 아빠 보러 가자. 아니면 내일도 볼 수 있다. 아빠는. 했더니 기다리고 참고 잘 수 있겠냐 내가 물어봤어. 도저히 안 되면 지금이라도 전화해줄게 했더니 아니래. 자기는 자고 잘 수 있겠다. 그래서 그래 자자. 너는 씩씩하잖아. 할 수 있어. <laughs> 엄마 아빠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 헤어졌지만 아빠는 너를 너무 사랑하고 아빠는 정말 너에게 좋은 사람이다. 너가 보고 싶다 하면 항상 아빠는 옆에 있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 했어. 그 말을 항상 해줬거든. 아빠는 항상 네 옆에 있다. 나는 아이 아빠에 대해서는 욕을 할 건 없어. 나는 그건 하나는 자부해. 너무 멋있는 남자라서 결혼했어. 나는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 비혼주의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는데 나는 살면서 그런 남자를 처음 봤어. 자기 절제가 되는 남자를 처음 봤어. 남자들 절제가 안 돼. 근데 이 사람은 담배를 폈는데 좀 너무 많이 핀 것 같으면 아 이제 안 펴야겠다면은 담배를 버려. 그러면 진짜 안 펴. 그리고 게임을 되게 좋아했어. 게임 하다가 너무 이게 현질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렇게 열정을 다하기도 한 번에 딱 자기 절제가 스스로가 강했고 그리고 돈에 대한 개념이 참 좋더라고. 남자가 난 돈 아끼는 남자를 처음 봤거든. 굉장히 알뜰해. 그리고 굉장히 똑똑해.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머리가 팽팽 돌아가. 그리고 못할 게 없어. 근데 단 하나 추진력이 없었어. 추진력이 있어야 왜 우리가 로또에 당첨이 <laughs> 되고 싶으면 로또를 사야 당첨이 되는 것처럼 나는 좀 추진력이 좋은 편이거든. 아, 내가 이 사람은 이렇게 하면 잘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정말 다 됐어. 그 정도로 지금도 나는 생각해. 우리 아이 아빠만큼 멋있는 남자는 없어. 근데 그럼 왜 헤어졌냐? 아, 좀 성격이 <laughs> 좀 진짜 진짜 지랄 같아. 어, 헤어져도 헤어질 수 있어. 왜? 세상이 너무 좋잖아. 나도 세상이 안 좋고 내가 진짜 꼬라지가 진짜 못났고 내가 그렇게 노력하지 않는 여자고 내가 끼도 없으면 나도 내가 내 팔 흔들고 내 다리 들고 가고 싶은 다 가야 되는 여자니까 나도 그렇게 살았을 거야. 잘 맞는 게 아이 문제였어. 우리 애. 그것만 잘 되면 이혼해서도 정말 애가 잘 커. 애 문제에서는 우리는 완벽한 커플.
이거 되게 통통하다. 계란은 살 안 쪄. 왜? 단백질이니까. 맥주도 살 안 쪄. 왜? 수분이니까. 설탕이 들어가지고. 솔직히 마요네즈 막 이런 거를 막 뿌려 먹으면 맛있는데 살이 찌니까. 술 안 취했다. 뭐만 하면 술 챙겨야 돼. 아, 술 안 취했어. 이제 몸 취할 거야. <laughs> 앞으로 취할 거야. 취하면 자면 돼. No problem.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왜 그 갈증이라는 건 부족함을 채우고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또 그게 해결되면 또 그 나태함 속에 빠져가지고 또 엄한 짓을 하는 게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진짜 결국에 나의 문제인가. 근데 사실은 그 나태함은 나의 문제거든. 그때부터는 나랑 협상을 해야지. 박사님 나셨네. 안다 이 박사. 다 안다. 모르는 게 없다. 다 안다 안다 안다. 안다 이 박사 나셨어. 아 진짜. 아, 진짜 이것도 병이다 그자. 자면 되는데. 아! 1시 1시 10분? 뭐 약속 있었어. 또 갈 수도 있지 어디. 근데 아이고 이 시간에 또 어디 가면 뭐 하겠노. 안 갔지. 우리 애기가 너무 어린데 아직까지는 우리 애가 아직 이제 초등학교 1학년밖에 안 됐는데 이랬는 시점인데 엄마가 갔잖아. 너무 슬프기도 하고. 근데 자꾸 근데라는 싸먹는 거 있대. 삶아가지고. 이오나 고나. 우리 엄마는 내가 엄마 욕하면 안 되겠지만 우리 엄마는 정말 나쁜 엄마지. 우리가 악처가 있는 것처럼 악 엄마지. 악모. 그랬는데 근데 참 정말 나에겐 고맙고 사랑스럽고 그래도 매일 생각나. 매일. 우리 아들도 엄마가 많이 그립고 보고 싶겠지라고 반대로 생각해서 그 마음을 많이 헤아려 줘야겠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잘해라는 그 말이 즉슨 함께 있는 시간을 많이 보내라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엄마가 경제적으로 이렇게 독립이 안 된 상황이어서 내가 많이 원해서는 아니었어, 사실은. 그래서 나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 근데 어쩔 수 없이 함께하는 공간이나 시간이 너무 많았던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와, 그거에 대한 상실감이 엄청 큰 거야. 함께한 시간이 많은 사람일수록 기억에 남는다고 하거든? 그런 말이 있어서. <laughs> 가슴에. 너무 예뻐. 이런 것도 예뻐할 줄 알아야 돼, 여자가. 계란이 봐봐. 너무 예쁘게 생겼어. 별거 아닌데. 너무 예쁜 거야. 못생겨 보일까봐 꼈어. 못생겨 보일까봐. 완전 달덩이 같고. 아, 자야겠다. 오늘 금요일이야. 자, 내 쓸데없는 소리만 쓰고 쌓고. <gasps> 벌써 2시. 미쳤다.